아, 유아 씨 얼굴 하얗게 질렸네.
그러니까.
괜찮아요?
아, 저 이 얘기 듣고 생각했는데 그 차에서 막 보고 막 흔들었다 그랬잖아요.
네.
근데 저 중학교 때 친구의 일화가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.
응. 응. 아, 그래? 뭐요?
그러니까 그게 이제 시골집에 가는데 그 친구의 할머니가 무속인이셨는데 너무 운전하니까 아버지가 너무 졸리셔서 그 휴게소 가기 전에 갓길에 세워놓고 잠을 청했대요.
어. 아. 그래. 오, 그래.
가족끼리 다. 어머니께서 꿈을 꾸셨는데 그 꿈이 너무 이상하다는 거예요.
어. 왜?
긴 생머리의 여자가
네.
저 좀 태워주세요.
문 밖에서?
저 좀 살려줘.
아, 꿈속에서. 오, 오, 오.
꿈속에서 그 어머니의 친구 어머니 꿈속에서 저 좀 태워주세요. 막 울면서 진짜 저 좀 살려주세요. 계속 이렇게 하더래요. 근데 이제
네.
응.
남편이 근데 이상하게 깨더니 홀린 듯이 그 여자한테 열어드려야죠.
어.
타세요. 이렇게 했는데 어머니 입장에서 너무 화가 나잖아요.
그쵸.
황당하지.
이 양반이 약간
누굴
어, 맞아.
싶으니까
태워?
어. 왜,
아, 미쳤어 당신 왜 무슨 문을 열어준다 그래.
오밤중에 왜 저기, 왜 여자를 태워? 어.
네, 뭔가 뺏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막 막았대요.
응. 네.
어.
그 꿈이 너무 이상해서 할머니 댁에 가서 어머니한테 얘기를 했는데
아, 얘기를 했구나.
음.
너네 가족 다 죽을 뻔했어. 이렇게 얘기.
어.
어머니 꿈속에서 남편을 막지 않고 태웠으면 다 죽었다고.
꿈속에서 태웠으면 아마 뭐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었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.
네, 너네 가족, 무속인 할머니가 너네 다 죽었어.
오. 오.
이렇게 얘기하셨다는.
아.
아니, 근데.